대기업의 자식들 돈이 없어 자살하는 게 아니잖아요. 다 느끼는 바가 달라서 여기서 어떻게 그 모먼트를 이겨내고 그리고 어떤 기회에 힘을 얻고 어떻게 그것좀 일어나는가, 이게 인생이 승리하는가 아니면 지는가 달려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부분에 조금이라도 이바지했다 하는 생각하면 저는 유튜브 계속 해도 힘들지 않아요. 그 부분이 요즘 너무 행복해요. 오픈 채팅방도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들어오셔서 막 이야기를 나누시는데 얼마나 재밌는 분들이지.
배꼽 잡아?
배꼽 잡는 정도 안 난 눈물 줄줄줄줄 흘러.
재밌어. 아, 진짜?
너무 웃어와서.
<laughs> 이야, 이렇게 재밌어?
이렇게 재밌고 너무 멋진 분들이 힘드셔서 한때는 쓰러질 뻔했던 이런 분들을 보면은 내가 정말 유튜브 하기 잘했구나 하는 자부심, 그리고 또 감사함, 그리고 충만한 요즘입니다.
그랬구나.
힘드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세요. 저는 그 제목을 북한에서의 사기극 인생이라고 제목을 달았어요. 저는 사기를 얼마나 당했는지 몰라요. 심지어 내 자신한테도 사기를 당했어요.
그럼에도?
이게 무슨 뜻인지 영상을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. 예, 그처럼 60평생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를 떠나서 그 전에 탈북 가정 전까지는 태어나서부터
파란만장한 인생.
파란만장도 두고 배 파란만장한 하도 의지가 있어 모르겠어요. 어떻게 어떻게 이겨왔는지 이겨와서 오늘날 웃는 행복한 날도 왔답니다.
그래도 그 어려운 속에서도 언니 포기를 안 했잖아, 그지? 삶을. 포기를 안 하고 항상 길을 찾아서.
포기는 절대로 안 했다. 그렇지, 그렇지.
길을 찾아서 어떻게 하면 다시 이 삶을 더 윤택하게 할까 하고 새로운 길을 계속 모색하고 찾고 이렇게 살아온 걸 보면 포기 안 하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온다 하는 게.
포기보다 아, 이렇게 나한테 난관이 왔네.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까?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. 절대 목숨을 끊겠다 이건 아니고 그 순간 지나면 또 방법이 생기고.
언니 구독자 이야기를 하니까 나는 병원에서 일하면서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알아 언니? 내가 지금 병원에 다니는데 오픈 안 했거든. 탈북민이다, 뭐 북한에서 왔다 이 얘기를 한 적이 없어. 병원의 원장도 그렇고 같이 일하는 직원들도 그렇고 얘기를 한 적이 없어. 그때 어떤 일이 있었어?
구독자분이 왔어? 어떻게 널 알아보대?
그러니까.
아, 이름.
내 이름.
어떡하냐. 그래서 어떻게 됐어?
아니, 일하는데 그렇다고 내가 뭐 여기다 강수연이라고 붙인 것도 아니야. 날 얼굴 보고 알은 거야. 그게 주사실에서 내가 주사를 넣고 있는데 구독자였던 거야. 나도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 언니. 뭐라고 하더냐면 혹시 강수연 씨 아니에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예? 이러고 내가 예? 하고 뚝 멈췄어. 주사를 놔야 되는데 예? 이러고 주사기 쥐고 이렇게 멈췄어. 쳐다봤어. 그랬더니 아, 강수연 씨 아니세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? 어떻게 아세요? 이랬거든. 그랬더니 아, 제가 구독자입니다. 이러는 거야.
그래서
아, 그래가지고 아, 예 하고 너무 당혹스러워서 나도. 왜냐면 이분이 또 데스크에 나가서 막 뭐라고 하면 안 되잖아, 언니요. 왜냐면 <laughs> 내가 아직 이야기를 다 안 했기 때문에.
그렇지.
그래서 조용히 이야기해서 아직 저희 원장님도 모르고 저희 직원들도 다 모릅니다. 그랬거든. 모른다. 그냥 혼자만 알고 계세요. 제 맞아요. 그랬거든, 그때.
어쨌든
반가웠어. 반가웠는데, 그게 또 막
이런 비하인드가 있다나니까.
근데 이거를 공개를 안 한 이유는 굳이 내가 말을 해야 되나 알아보면 좋지만 굳이 내가 이렇게 북한에서 왔습니다. 또는
아직은 그런 게 있어요. 우리도. 인간에서는
그럴까 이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문제잖아, 어떻게 보면.
다 다르니까.
받아들이는 걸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서 아, 저는 뭐 이야기해도 되고 노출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굳이 그거를 뭐 상대방이 <laughs> 알아보지도 않고 하는데 저 탈북민입니다. 저 북한에서 왔습니다. 이렇게 채널 운영합니다. 말하기 쉽지 않아서 이야기는 하지 않았는데 일하면서 어떤 일이 생기는 줄 알아, 언니?
응.
날 보고 우리 원장이 계속 경상도 말투라 그래. 난 고향이 강원도라 그랬거든. 아니, 북한 사투리가 가끔씩 나오잖아. 그래서 강원도예요 했는데 아, 자기가 의대 공부를 하면서 기숙사에서 있었었는데 함께 기숙했던 그 친구가 경상도 친구래. 근데 그 친구의 말투가 계속 나한테서 나온다는 거야. 강원도 아니래. <laughs> 그래서 날 보고 자꾸 <laughs> 솔직하게 이야기하래. 그래서 예?
그래서
아닌데요. 그래서 저 강원도 맞는데요. 이랬거든.
그냥 지금도
그래서 지금도 그냥 그런 상황이야. 그래서 슥슥 지나가는 상황인데 내가 일하면서도 북한에 대한 게 나오는 게 뭔 줄 알아?
얘기해도 돼.
그 원장이 수술을 하거든. 원장님이 수술을 하는데 들어가서 내가 오시를 하잖아, 언니. 오시 하는데 북한에서 우리 고약이라 그랬지.
<laughs>
고약이잖아.
그렇지. 사투리 이름이 다르지.
고약. 근데 한국에서는 연고라고 하잖아요.
연고라지.
나도 모르게 원장님이 찾았는데 내가 고약이요 이랬거든. 나 못 속이겠더라고. 그래서 어머나 어? 이러는 거야 나보고 고약이요 이랬대. 어? 이러는 거야. 아니 아니 연고요. <laughs> 그래서 연고 찾아다 가져다 드리고 했는데 이런 일들이 중간중간에 있고요. 그리고 원장님은 아직도 실토해라 하는 <laughs> 이야기 있고 되게 예민해. <laughs> 웃겨 죽겠어. 계속 웃으면서 넘어가. 웃으면서 넘어가고 상처를 이제 수술도 하고 이제 suture 꼬매기도 하고 그리고 막 고름 난 데는 거즈에다 언니 우리 엄마 상처 치료하듯이 한단 말이야. 거즈를 그 상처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게 있어. 근데 이걸 난 너무 자세하게 보거든. 왜냐면 북한에서 엄마 너무 오랫동안 그거 가지고 고생했잖아. 10년 이상 고생해서. 그래서 여기는 도대체 상처가 언제 났나 하고 봐. 근데 그 포타디움에 적셔서 상처 밀어였는데 언니 한 번 하고 끝나더라. 먼저 칼로 찢어. 그 고름 짜내. 그리고 포타디움 거즈를 집어넣어 안에다. 한 10cm에서 이렇게 집어넣어. 공간이 많이 고름이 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거든. 근데 이게 딱 한 번으로 끝나는 거야. 그래서 헉, 어머나 우리 엄마는 저거 거의 10년 했는데 너무 신기해서 원장님 저게 어떻게 하루 만에 포타디움 더 이상 안 해요? 심지를 안 넣어요? 했더니 하루면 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빨리 나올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약이 좋대. 항생제 약이.
약이 정말 좋다.
약이 좋고 그리고 이 약을 받아줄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거야, 이 환자들이. 근데 우리는 엄마가 힘이 없었잖아, 언니. 영양이 부족하다 보니.
너무 오래 알아서 그래. 처음에 그런 게 했으면 엄마 받아들이지. 그치.
근데 영양 부족에 북한에서는 엄마가 영양 부족에 어? 그리고 약도 센 약 쓰지도 못했고 그리고 소독도 얼마나 열악했었니요?
엄마 진짜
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게 복합적으로 상처가 나는 그 사람 한 세 번인가 하고 그 깊은 상처가 그냥 새살이 쑥쑥쑥쑥 올라오고 이렇게 낫는 거야.
야.
근데 얼마나 놀라는 줄 알아? 병원에서 일하면서. 야, 여기는 상처도 이렇게 쉽게 쉽게 나는구나 싶어 깜짝깜짝 놀래. 나는 너무 유심하게 보거든. 근데 칼로 째고 고름 나오고 피 나고 하는 것도 다른 직원들은 그걸 못 쳐다보거든. 근데 나는 일부러 가서 쳐다보고 같이 <laughs> 일부러 막 가서 해. 엄마를 치유했던 그 시절이 있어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어. 그래서 병원에서 근무하는데 구독자가 와서 깜짝 놀랐던 일이 있고요. 이렇게 자꾸 사투리가 튀어나와가지고 깜짝깜짝 놀래고 어머나 이건 뭐 정체가 탄로나나 <laughs> 나름대로의 시기가 되고 언젠가는 뭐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직은 그냥
다 제대로 정착되고 어느 정도의 궤도에 올랐었을 때
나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서로가 다 이해하고 아 정말 괜찮은 사람이구나 하고 인정을 받을 때 때가 되면 얘기는 해도 될 것 같아요.
그래. 본인이 아무래도 노출 시기 더 잘 아니까 여러분들 잘 포장해 주세요.
<laughs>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한 가지 놀라는 점은 뭐냐면 병명이 완전히 달라, 북한이랑. 북한에서 저희가 아픈 거는 대부분 언니 뭐 염증 부분도 있겠지만 결핵, <laughs> 영양이 부족해서 오는 병들이 되게 많잖아.
간염,
거기는. 근데 여기는 영양이 과잉이 돼서 오는 고혈압, 당뇨, 고지혈 꾸준히 관리하고 꾸준히 와서 체크하시고 <laughs> 약 쓰는 것도 다르고 이런 부분들이 달라. 언니 북한에서 당뇨, 고지혈 이런 거 들어봤어?
난 고지혈 못 들어봤어. 당뇨는 들어본 기억이 나.
드물게 들었지.
아주 드문 당뇨 환자는 그 죽는다 했단 말이야.
응. 그렇지. 그냥 죽는다 했어.
죽는 병이라고. 어쨌든 당뇨병 그랬다면 죽는다.
응. 죽는.
암과 같다. 이렇게 생각했다.
언니 그랬었구나.
우리 내가 유년 시절에 우리 거기 살 때 있잖아.
그렇지, 그렇지,
거기 그 다섯 번째 집 엄마가 그때 그 엄마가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그 고기 없는 나라에서 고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. 그 어떻게 했는지 당뇨병이라 하더라고. 무슨 고기병이라고 내가 그때 들었거든. 그리고 당뇨병은 그냥 죽는다 그랬어. 암처럼.
그랬구나.
그래서 여기 와서 당뇨병 환자들 많은 거 보고 난 놀랬다.
그러니까.
근데 다 살잖아.
살잖아.
그건 놀랬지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어떤 약으로 치료.
응.
그냥 보편적인 병이라고 하니까.
완전 너무 평범한 거야. 병이.
그래서 너도 나도 당뇨 뭐 당뇨 수치 어찌고 주로 공유하는 거 보면 야,
고혈압, 당뇨, 고지혈은 기본이야. 가지고 있더라고.
어쨌든 약이 좋으니까 약 치료
꾸준히 하시더라고, 관리를.
관리를 하시면서 살잖아 다.
그리고 또 우리 되게 오래 살잖아, 언니. 오래 사는 이유가 자기 몸에 대해서 잘 알아서 그런 것 같아. 거기에 대한 대처를 해주고.
아, 어쨌든 뭐 그네는 아파도 병명도 잘 모르고 그냥 삶에 찌들어 먹을 거 해결하라고서 쓰러지는 순간까지.
모르지. 갤럭시 아이폰 필요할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예요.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거든요. 아정당에서는 부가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 최대로 받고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 가만히 두면 최대 78만 원 손해인데요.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기셔야겠죠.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전화 가능하니 꼭 전화 주세요. 그리고 아정당은 이사중 물품 파손 시 국내 유일 본사 책임제로 최대 1,000만 원까지 보상해 준다고 해요. 휴대폰, 인터넷, 가전 렌탈, 이사, 청소까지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.
안 해야 되잖아.
나는 북한에서 당뇨를 하게 되면 말라 죽는 병이라고 들었었어. 딱 한 명 봤었는데
당뇨? 결핵 아니고?
당뇨였어. 30년 살면서 당뇨는 한 명 봤어. 결핵은 많이 봤어. 결핵 환자는 많았어요. 그게 언니 부족해서 오는 거잖아.
그래.
진짜.
영구적이지.
간염.
잘 먹으면 결핵은 난다.
낫는 병이거든. 결핵 환자들이 그렇게 많았고, 근데 당뇨는 내가 딱 한 명 봤는데 완전 빼빼 말라서 돌아가시더라고. 약도 없고. 그래서 병원에 근무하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놀라고 있어. 야, 병명이 완전히 다르구나. 이 생각. 그리고 수명이 얼마나 긴지 언니 90세 어르신들이 자기 발로 걸어 들어와. 깜짝깜짝 놀란다니까. 처음엔 모르겠어. 그래서 이렇게 접수하잖아. 이렇게 이렇게 접수해서 보면 나이대가 90. 어머나, 90세 어떻게 저렇게 걸어 들어오시지? 이 부분이 또 완전 달라. 북한하고. 응.
그래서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정말 충격적인 일들이 참 많습니다. 의약품에 대해서도 놀래고요. 그리고 어르신들이 연세도 많은데 자기 발로 걸어 들어오고 그리고 자기 몸에 대해서 어떤 상태다 하는 거를 다 알고 거기에 대해서 진단받고 치료를 꾸준하게 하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 저는 항상 북한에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직업에서 느끼는 그 감정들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. 한국 분들하고 같이 근무하지만 전혀 달라서 마음속으로 뭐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막 표현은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에다 대고 이야기를 합니다. <laughs> 유튜브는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해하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.